아이 씨발 비싼 이거. 아 근데 너 더블유 골다.
눈치 게임 뭐야?
그랩 끄면 잡는다. 내가 그랩 끌어도 안 죽어 근데.
<laughs>
이씨. 아 우드로 가가
럼블 미드인가? 럼블 미드네. 아, 야, 미니언, 아,
미니언 해체 분석기.
와,
아, 공지 먹었.
아 형도 그 수모를 한번 겪어봐야 돼.
근데 어차피 다 럼블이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할 거야.
와.
어이구 쏘리.
피했다.
갈게.
버그네. 우디로 끄는 각이었는데 안 끄는 거야.
네.
오 왔다. 이쪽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아.
어, 얘, 얘네가 미쳤는데요? 날, 날 죽이는데요?
<laughs> 아니 이거 그랩해도 되나 라인전에서 이러면?
안녕하세요.
이 미친놈들.
평타. 평타. 아 아프다. 오. 오호. 오호.
어 강타 잘못 눌렀
오호호.
는데. 내 레드 없는 거 어떻게 생각함?
상대가 <laughs> 레드가 없다고?
<laughs> 모름. 난 일단 절대 못 감.
아니 나 왜 집에 안 가죠?
미니언 먹는 것도 힘들어.
오 나이스. 조이 복수한다.
난 미니언 먹는 게 힘들었는데 쟤는 미니언을 안 먹나 보네. 지금 미니언 왜 이렇게 없어?
압수.
쟤 블루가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이거 했나 보다.
야, 일로와, 임마.
어 쉽지 않구만.
아 지훈아 진짜 이거 상대 레드 먹었어. 우와 뭐야 조이 스킬 샷.
이걸 노렸지.
마우스가 흔들렸나?
응?
와, 대포 못 먹었어.
일로와 다시.
너도 가, 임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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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괜찮아 내가 소화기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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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한 번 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? 뭐가 이상한데? 아이씨. 아니 이거 상성이 진짜 완전 망했는데? 이거 어떻게 이래?
<laughs> 우디르.
오 나이스.
<laughs> 넌 멋있다.
나이스.
<laughs>
그 우리랑 사람이 바보가 되나?
<laughs>
<coughs> 렐, 와 근데 노만한데 그냥 뭐야? 야 네 친구 잔.
야, 니 <laughs> 튕겼는데, 저 친구?
아 끌어도 되나 이거? 아예 모르겠다. 이거 제가 고치 맞아주면 잡으실 수 있을까요?
스킬, 스킬이 이제.
강타 방금 썼어. 야 너 어디가? 너 어디 가냐고 <laughs> 이 새끼야.
내 거! 아! 이렇게 잘 먹어.
지금 별풍선이라도.
아, 아니, 씨에스 다 녹는다. 씨에스 다 녹는다. 내 씨에스 다 녹는다.
야 잠깐만, 얘는 뭐야?
어, 쟤 뭐야?
평타, 에어본, 평타, 평타, 어어. 에라 모르겠다. 그랩이라도 하자.
아이고.
야 근데 요네 렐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좋은 조합 같은데?
레리 단단해서.
마나가 없네?
우리 완전히 칼손절하는 거 봐.
마나가 없네.
어? 어, 뭐야, 쟤.
어, 뭐야, 이거 살아?
와.
사,
야, 쟤 스킬 빠졌다, 지금. 근데 왜 못 잡을 것 같냐? <laughs> 피가 많아.
우리 우디르 같이.
야, 우리 집. 야, 잠깐만, 지훈아. <laughs>
<laughs> 아, 빤스런하는 거 봐. 꽁치 빠지겠네, 진짜.
나, 나 왔어, 일단. 어떻게 해야 돼?
꽁치 빠지겠네.
<laughs>
아, 일단 끌, 끌긴 했는데, 나, 내 차례인가?
내 차례인 것 같은데.
<laughs> 차례인가?
얘 노플, 얘 노점아.
아,
아, 내 차례는 아니었나 보고. 야, 렐 개세다.
살아라, 얍. 아이스.
아니, 왜 자꾸 얘 날 찾아. 피도 없구만.
형 앨리스 잡자.
가는 중, 가는 중.
형 진짜 앨리스 잡자 한번.
아니야, 앨리스 열로 갔어.
아닌데?
아, 라인 못 민다.
저 형 때문에 지면
이겼는데 이거 탔다.
요네 갈 듯?
오든 말든 빼지 않는.
와, 이거 조이가 먹었다. <laughs> 오!
꺼져.
오!
와, 스킬 활용.
뭔가?
잘못 눌렀나, 손가락?
잘못 누른 것 같긴 해.
그치.
음.
아, 잘못 눌러서 캐리해버렸네.
그 실수로 캐리했네.
야, 그 중이병 같은 대사. <laughs> 야래, 야래.
<laughs>
<laughs> 개 잘한다.
진짜 진짜 같다.
아우, 진짜 나 열받아서 못 참, 못 참겠어.
아이고.
뭔가 이상한데? 오, 나 살았다.
어? 저 잡아, 이거 잡고 싶긴 해.
앨리스 또 탑.
어. 뭐야, 이걸 들어와? 야, 나는, 나는 죽나? 난 살지.
얘네 둘 다 노점아.
오, 나이스 무빙.
너 뭐야? 야, 쟤 따라가는 거 같은데?
우디르!
야, 저, 야, 스턴이 사라졌는데 방금? 쟤 이 때문에?
와, 이 씨발, 비싼 거 이거. 아, 근데 너 더블유 돌자.
눈치게임 뭐야.
그래 끄면 잡는다. 내가 그래 끌어도 안 죽어 근데.
아하! <laughs>
아, 개웃기네.
어딜, 어딜 눈치 싸움을. 아, 재밌다. 와, 이제 슬슬 딜이 나오는구만. 야, 이 새끼야, 선 넘네?
겁넘네. 뒤져라.
베인 존나 버틴다. 뭐야, 베인 다 잡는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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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인.
와, 뭐야.
잘한다. 정글만 사람이었으면.
형 어땠어?
약간 좀 쓰레기 같았어.
오, 오, 도와줘!
우디 아니야? 있었는데.
아니, 풍선부터 먹어버리네.
우리 원래 이렇게 아니었어요?
아, 이거 있, 이거 있잖아요.
와.
<laughs> 어, 아니, 쟤 왜 이렇게.
아,
야, 이게 뭐, 뭐야, 얘? 존나 세다.
내가 블라디 이기지 않을까?
진짜 그걸
와, 얘 근데, 아, 근데 이게 <laughs> 존나 세다.
그걸 지네.
내가 <laughs> 진짜 하루 종일 걷는 것만 보여주냐. <laughs> 어딜 그리 급히 가셔요?
아, 지금 먹을 거 나왔으니까 맛있는 거.
급한 일 있으신가 봐요.
맛있는 거 누가 먹었어?
집에 가스불 켜놓고 왔나 본데?
<laughs>
아, 뭐, 무침 대포를.
<laughs> 아니, 그랩이 하필 절로 날라가네.
어.
야, 저 새끼 플래시, 플래시 고치 같군.
아, 젠장.
끊었는데 내가 죽었네? 몰라. 오, 나 살아? 어, 블라디가 나 살려줬어. 어? 오지 않을까?
그래, 따라가자.
야, 미안해, 지훈아.
까비.
미안해, 지훈아!
뭔 소리야? 나 잘 도망가.
아, 뭐야, 없네. 뭐야, 얘 스스로 밟고 죽었어. 난 죽.
아, 절로 가세요! <laughs> 저 서포터예요.
<laughs>
서포터예요. 저 서포터라고요. 아, 지훈아, 미안해. 한 번만 살려줘.
아, 싫어.
아, 저 서포터예요. 야, 개새끼야. 샤식이 말이야.
아,
<laughs> 비에고. 여기서 만났는데 여기 와서 죽었어. <laughs> 아, 야, 조이 강타 있다.
아, 뭐야? 그걸 또 깼어.
아, 풍선에서 나와가지고 아까우니까
어이가 없네.
이래서, 이래서 풍선 압수해야 된다니까.
썼어.
진짜 압수해야 된다.
<laughs>
아, 이 플레이 스타일이 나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.
야야야야야야, 넌 뭐야, 이 새끼야.
맞지?
큐가 우디르. 다음은 뭐야? 오, 아, 형 콤보 개빨랐다.
아, 오바지. <laughs> 이거 왜 먹어?
아, 강타, 강타가 안 눌려.
이거지.
어, 형 콤보 근데 개빠르다. 스물다섯 살이 아닌데 방금은? 다섯 살 같았다.
뒤져라. 뒤져라.
아, 멀다. 아유, 멀다.
누나, 내가 살려줄게.
<laughs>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.
<laughs>
야미.
<laughs> 이거 막타 치려고 눈치 보다가 어시도 못 먹었네, 저거.
우리 집은 날아가고 있는데?
비에고 어디 갔어?
저 우리 집 아니야?
아, 우리 집 아니야?
블라디 집이야.
아, 맞다.
진석이 형 자취방이잖아.
아, <laughs> 언제도 죽음목 돌렸어요.
여기 누수가 좀 심하더라.
어. 형, 내가, 내가 공사하러 갈게. 너 일로 와봐.
출장비도 줘야지.
빵, 새끼야. <laughs> 나 에이피야.
아, 이 셋 이러고 있으면 아무도 못 막겠는데?
와우. 멋지다.
우리 스테이지 이러고 있으면은 그냥 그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?
왜 우리 둘은 무시해?
뭐야, 이거.
우리 둘도 잘했어.
아.
비에고 존나 세다.
근데 어떻게 업어 키운 조이인데. 와, 선열포식자 극혐. 맞아.
얘네, 얘네 왜 이래, 얘네 왜 이래. 얘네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어, 전화불러 미쳤나봐.
야, 여기 여기 지금 여기.
이거 여기다. 이거다.
야미. <laughs> 어, 너무 맛있어. 미션. 조이가 오기 전에 먹어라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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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하다.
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.
<laughs> 도망가라.
아, 이걸 초기화 시킨다고?
<laughs>
아, 잠들어라야? 아,
절대 안 되지. <laughs> 다시.
안 돼, 우디로 온다. 이제 우디로. 아씨.
어!
강타가 없어. 어.
앨리스 끌었어. <laughs>
우디로 뭐야?
지네.
아니, 우디르 뭐해?
지네.
그것도 맞는데 우리 원딜이었으면 이겼어요.
아, 앨리스. 아, 뭐야, 용 뺏겼어.
뭐?
먹었는데?
와, 우리 너무 뺏겨있네.
먹었다니까?
아니, 블라디 포커싱 어디 봐. 아, 죽은 거였구나. 블라디가 아니네. 미안해요.
아이고.
개 튀어.
야, 이거 막아.
나갔어.
나 뭐야, 나 왜 조냐 쓰고 있어?
아, 조이준이 안 썼으면 나 살았는데.
그래?
어.
아니, 저걸 사람.
아, 이거 미치겠다. 너무 세다. 아무것도 못하겠어.
풍선 하나만 먹어.
잼이어서 그래.
<laughs>
뭐야 이거?
어씨.
깜짝아. 쟤 불렀나 보네.
음. 야, 개빨라 우디르. <laughs>
그냥 우리 한타를 아, 말아야겠다.
사이드를 해. 오야, 조이 죽는다.
오, 오, 조이 죽는다. 오,
난 도망간다.
어, 진짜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?
내가 죽어서 끝났다 게임. 우디를 옆에서 개 뛰어다니는 거. 우디를 옆에서 뛰어다니는 거밖에
아, 이거 뭐야.
야, 나 잘했어.
없어. 옆,
나 스턴 다 걸어줬어.
그 우디르는
옆에서 개 열심히 뛰어다니는 거밖에 없어.
이겼다.
우디르는 딜량 힐량이 아니라 한타 때 이동한 거리를
뭐 막아야 되네.
그 생각을 못했네.
아니 근데 우리 오- 사용인데 왜 이렇게 한타가 힘들지?
복수당했다.
아, 처형이긴 한데. 나 뭐 해줘야 돼요? 이러면.
내 옆에 종로?
나 빼? 싸워?
아니, 얘, 야, 비에고 안 죽는데? 저거?
아이.
옆에서 계속 그거 처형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. 나이스. 그럼 지가 나 잡는다.
비에고 궁 쓰긴 했어. 아, 죽어.
와, 존나 이게 말이 돼? 너무 세잖아.
나도 비에고랑 일 대 일 떴는데 졌는데.
야, 나 풀티에서 한 번 맞고 죽었어 그냥.
나이스.
못 맞고 죽은 거야?
이거 되나? 장로 있어서? 조이 믿고 가볼까 그냥?
요네 영웅 가르기에 필멸의 검에 턴 들어왔는데?
아, 조이가 장로가 없구나.
뭐야 이거?
하지만 내가 장로가 있지!
아, 너무 세다.
블리츠 캐리. 너는 여진석 이가 잘했어.
무슨 소리야, 여진이 더 십구가 제일 잘해, 근데.
여진석 십팔 잘했네.
십구는 나가 있었을 때.
야, 씨, 여기서 십구에 반대 칠 점.
형, 이걸 보면 안 돼. 이동거리를 봐야 돼.
아니,
한타 때 이동거리 없냐 이거?
아니 쓰레기 챔피언이야 저거.
진짜 내 진짜.
아니, 쓰- 아니 챔피언.